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음, 여러분들의 이제 노후를 맞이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아주 좋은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근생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위치는 부천역 남부입니다. 부천, 부천역은 북부, 남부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어, 그 중에서 이제 남부 쪽에 위치한 도로변에 위치한, 어, 로드 상가하고, 어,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세 받는 데는 아주, 어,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오천백칠십칠 호입니다. 삼월 십일일 부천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심곡본동 칠백이십삼 번지 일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어, 십이억 삼천오백만 천원이 되겠고요. 현재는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팔억 육천사백오십만 천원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구십팔 점 삼 제곱미터 약 육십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삼백사십구 점 팔이 제곱미터 백오 점 팔이 평 정도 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건축된, 어, 근생주택, 상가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대항력 있는 인수대상 임차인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응찰하실 분들은 철저한 인수 여부, 인수해야만 되는지 아닌지, 또 인수한다면 얼마에, 얼마를 인수해야 되는지 철저히 조사 후 응찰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가장 어려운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어, 지역, 어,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백십이만 육천 원이 공시지가가 되겠습니다. 네, 에, 특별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의 위치는 바로 이곳에 있고요. 바로 여기 아주 큰, 음, 전철역이죠. 부천역이 되겠습니다. 부천역 위쪽이 부, 북부, 아, 아래쪽이 남부 이렇게 되, 되겠죠. 그래서 부천역 남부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옆에, 어, 꽤 큰, 어, 도로가, 어, 현재 지나가고 있죠. 요 전에는 이제 소사역, 그 다음에가, 어, 중동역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부천역 바로 아랫부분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이렇게 되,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부천역이고요. 그 아래 여기에 있는 물건이 되겠죠. 그죠? 어, 네. 조금 더 자세히 보실까요? 네, 성주로 변이네요. 어, 성주로 변이 되겠습니다. 어, 네, 로드뷰를 통해서 보면 주변 모습은 이러고 이렇고, 네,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양쪽에 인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십오 미터 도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아, 십이 미터 도로가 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십이 미터 도로변에 있는 근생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은 다, 어, 상업지역으로 이렇게, 에, 형성되어 있죠. 네, 이곳은 지금 일 층에는, 어, 상가 두 개가 개발되어서, 어, 상가 두 개가 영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네, 주변은 이렇게, 어, 일 층은 저층은 상가, 높은 층은 사무실 혹은 근린생활시설 혹은 주택 이렇게 이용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상가, 근생, 주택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 역시 뭐 사진기에 따라서, 어, 색감이 많이 틀리게 나오네요. 네, 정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삼 층짜리 건물이죠. 네, 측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위는 다 상가로 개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일 층이 이제 주출입구고요. 네, 이건 상가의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상가의 디테일이죠. 네, 복도 모습이 되겠습니다. 편복도로 해서 이렇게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주택의 복도 부분이 되겠고요. 네, 계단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십오 미터 도로에 이렇게 배치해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천역 남부에 위치한, 어, 상가주택, 근린생활시설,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월세 받기 딱 좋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